사랑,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이렇게 또 구원의 반열이 되게 해주셔서 아침에 일찍 불러 깨워주셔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사역의 현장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감사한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영상, 오늘 영상이 나서 어저께 뭐 비가 왔나요? 아, 비가 조금 왔어요? 아, 그래요. 이제 봄비입니다. 봄비. 이렇게 큰 추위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코로나 오미크론 조심하시고 오늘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작은 도시락을 하나씩 나눕니다. 이 도시락이 하나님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고 늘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봉사자들의 손길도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도시락 두 개씩 가져가세요.